좀 뼈아픈 패배긴 하겠지만 라고 본다면 그런 점에서 일종의 테스트라고 본다면 좀 뼈아픈 패배긴 하겠지만 뼈아픈 패배긴 하겠지만 그냥 김템포로 보는 것도 좋을 것
어우씨.
뭐야 애교?
같아요.
뭐지?
네.
피넛이 이렇게 celebration 할 정도로
누구를 향한 애교인 거지?
그냥 처음에 끝낸 거예요 게임을.
저 환호성 뭐지?
네, 너무 즐거웠거든요.
저 여자 관중들의 환호성 뭐지?
한화생명 e스포츠는 제카가
같은 경우는 뭐 아까 경기 동안에 한번 말씀도 하셨지만 지금 여러 가지 뭐 선수 기운이라든가 경기 측면, 밴 픽 측면 그런 점에서 일종의 테스트라고 본다면 좀 뼈아픈 패배긴 하겠지만 그냥 김템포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 웃었어. 아, 웃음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웃었어, 웃었어. 와, 이 새끼 진짜 하네.
네.
피넛이 이런 celebration 할 정도로
<laughs>
그런 점에서 일종의 테스트라고 본다면 좀 뼈아픈 패배긴 하겠지만 그냥 김템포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어우씨. 예? 뭐야 이거? 이, 뭐, 이...
celebration 할 정도로
그냥 처음에 끝낸 거예요 게임을.
네, 너무 즐거웠거든요.
<laughs> 저, 저 어이가 없네. 이건 뭐야?
제카가
야, 이거 뭐야?
아니 제카 이번 주에 몇 킬을 쓸어 담다 아니에요?
야, 쟤 저런 것도 해?
선수가 보였던 아그 기량
야, 나 뭐, 뭘 본 거야 이거?
한중하겠네 보였습니다.
그냥 어이가 없네. 잠깐만, 나 이거 좀 짜, 짤로 저장 좀 할게요 이거.
넘긴 거 아니에요?
자주 되니까
저 이거 카톡 프사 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바이퍼 선수가 보였던 아
뭐냐 이거?
일종의
<laughs> 아, 좀 박제하겠습니다 이거. 너 잘 걸렸다 이거.
점에서 일종의 테스트라고 본다면
너 잘 걸렸다 이거. 감히 이런 걸 해?
뼈아픈 패배긴 하겠는가 경기 측면
아, 잠깐만. 야. 아! 이거는 제가 잘 써먹도록 하겠습니다.
일종의 테스트라고 본다면 좀 뼈아픈 패배긴 하겠지만 그냥 김템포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약간 참참참한 건데 하나가 잘한 듯? 이 참참참을.
네. 피넛이 이런 celebration 할 정도로 너무 즐거웠거든요.
왜, 뭐 했어요?
한화생명 e스포츠는 제카가
못 봤어.
아니 제카 이번 주에 몇 킬을 쓸어 담습니까?
보라트 했어요?
그러게요.
음, 역겹네.
삼십 킬 넘긴 거 아니에요?
아니, 벌써 여기서부터가 열받아. 아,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볼에다가, 볼에다가 따봉하는 것부터 열받아.
경기 측면, 밴 픽 측면 그런 점에서 일종의 테스트라고 본다면 좀 뼈아픈 패배긴 하겠지만 그냥 김템포로 보는 것.
여기서부터가 열받아, 여기서부터. 아, 저거 맵가리개로 해달라고요? 예? 어, 근데 그것도 괜찮겠는데요, 생각해보니까? <laughs> 씨발. <laughs> 이게 뭔데, 이거. 성의를 좀 보이라고. 이 짤이 더 낫다. 어. 어, 이 짤이 더 낫다. 인정? 인정 드립니다. 교체. 아이씨, 우리 또 귀여운 왕호 왔어? 내 미니맵은 너가 지켜주고 있어서 난 든든하다. 미안해. 왜? 뭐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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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미안해? 밥 안 산 거? 밥 좀 사라 그니까. 아 그래, 부담스러워서 그래? 하긴 밥 좀 사라 그니까.
밥 좀 사라. 아, 또 시작했네. 씨. 아, 또 시작했어. 또 시작이다. 그냥 난 지긋지긋해 그냥. 카드 뽑기. 아, 그냥 너무 지긋해. 아, 아, 말, 아, 말 꺼내지 마. 짜증나니까. 씨.